오늘은
딘토 다이소 섀도우 팔레트 리틀 살로메 컬러.
글리터가 들어있는 핑크 컬러예요. 오! 베이스 컬러부터 역시 잘 쌓이고 뽀용하게 올라오죠? 미세하게 펄이 있어요. 마음에 드는 핑크로 베스트의 손에 꼽을 것 같아요.
역시 일단 잘 쌓여요, 섀도우가.
음영이 조금 진해서 양 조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중간 컬러가 없는 게 아쉽다. 이제 글리터예요. 글리터 잘하네. 이런 느낌이에요. 컬러 역시 잘 쌓이고요. 글리터도 예뻐요. 메인 컬러를 여기에 딱 해주면 통통하고 자연스럽게 표현돼요. 너무 예쁘죠? 블러셔로 써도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어때요? 어때요? 블러셔로 써도 예쁘죠?
좀 이 팔레트랑 어울리는 핑크 컬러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한데.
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응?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다이소딘토 이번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5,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 꼭 사세요.